자, 이제 실제로 우리가 차트 데이터 한번 그려 보면서 한번 실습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여기다 이제 디렉토리 새로 하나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일단 여기다 public이라고 서브 디렉토리 하나 만들고서 할게요. 왜냐면 이제 나중에 이게 우리가 이제 서버 쪽에서 사용할 거기 때문에 HTML 파일들은 여기에 모아놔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그래프를 한번 그리는 HTML 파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main.html이라고 할까요? main, 아, 테스트라고 합시다. 예. test.html. 그래서 여기다 일단은 좀 크게 할까요? 맨 처음에 이제 doctype을 넣어야겠죠? Doctype, 아, doctype. 그리고 doctype HTML. 네. HTML이라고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이제 HTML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여기 이제 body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아, head가 있어요. 먼저 머리가 있어야겠죠. head가 있어야겠고요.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아, 여기다 이제 head에다가 일단 제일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이 chart.js를 불러와서 사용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가 어떤 그 차트 그리는 자바스크립트 어떤 걸 사용할 거냐. 그래서 소스 해가지고 갖다가 넣는 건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뭐라 하냐면은 그 소스고 그다음에 https 요 주소에 가가지고 cdn 스크립트 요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그대로 쳐주면 됩니다. 그다음에 아까 보여준 그 chart.js 그거 그다음에 chart.js 3.7.0에 해당하는 chart.min.js. 자, 요 이제 자바스크립트 라이브러리인데 그 chart.min.js 하면 요게 이제 사이즈를 좀 줄인 거예요. 그죠? 예, 기능은 똑같고 그다음에 그 자바스크립트 파일이 그 우리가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이 HTML 파일을 실행할 때 이 자바스크립트 파일을 다운로드 받거든요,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가능하면 이제 사이즈가 작아야 로딩 속도가 좀 빨라지겠죠. 그래서 그거를 한 겁니다. 그 작게 만든 걸 minimum으로 이렇게 해놓은 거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오타가 있으면은 이게 다운로드가 안 되겠죠, 그죠? 네, 그래서 요거 그대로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되면 이제는 우리가 이제 그 얘가 그래프 그리는 건 다 해줄 거니까 우리는 여기서 아주 쉽게 프로그램을 짜면 돼요. 일단 그래프 그리는 영역을 하나 지정을 해줘야 되는데 HTML에는 캔버스라는 영역이 있어요. 그래서 캔버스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얘 ID를 그래서 myChart라고 할게요. myChart라고 하고 그 다음에 width는 한 400 정도 할까요? 네, 400. 그 다음에 height는 320. 뭐 꼭 이 사이즈로 그려지는 건 아니에요. 이게 그 웹브라우저의 크기에 따라 가지고 화면에서 차지하는 것에 따라서 이렇게 좀 달라지긴 하는데 대충 이 정도 비율은 맞춰줍니다. 그래서 가로가 조금 큰 비율이죠. 그죠? 예. 그 다음에 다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그래프만 그려서 넣으면 되는 거잖아요. 자, 됐죠? 그러면 요 캔버스는 HTML에서 이 캔버스라는 영역은 뭐냐면 화면상에서 우리가 이렇게 캔버스로 딱 지정을 해 놓으면은 요 안에 이제 그래픽을 그릴 수가 있어요. 그래픽으로. 이 그래프라는 것은 결국 이제 그래프로 그려 넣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에 가갖고 그려 넣어라 라고 되어 있는 거고, 실제 그리는 거는 우리가 이제 요 자바스크립트에서 소스네요. 예. 그려 넣는 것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 이제 우리가 또 스크립트를 하나 더 넣는데요. 자, 이 스크립트는 다운로드를 받아서 오는 스크립트고, 이것은 실제로 이 웹브라우저에서 수행되는 부분을 자바스크립트로 짜서 넣는 부분이에요. 그죠? 그래야 여기서 이제 데이터를 다 이용을 해가지고 그 여기 있는 라이브러리를 호출해서 그래프를 그릴 수 있기 때문인데요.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아까 했던 그 동일한 그런 데이터를 가지고서 한번 할게요. 그래서 January, 그 다음에 February, 그 다음에 March, 그 다음에 April, 그 다음에 May, June 뭐 이렇게 하고 6개 월을 넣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는 이렇게 돼서 전체 X축은 뭐냐면은 요 labels죠, 그죠? 예, 위에 있는 요 labels X축에다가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데이터 세트에 여러 가지를 그릴 수 있는데, 말했듯이 일단 array로, 아이고, 배열로 이렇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그 각각의 데이터가 지금은 하나밖에 없죠. 선 하나만 그릴 거니까. 그래서 그 선의 레이블은 뭐냐면 my first data set이라고 이렇게 넣으면 돼요. 그 다음에 그냥 border color만 지정할게요. Border color는 RGB에 여기서 나온 그대로 해서 255에 99에 132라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 실제로 이제 들어가는 데이터죠. 그래서 여기는 0, 10, 5, 2, 3, 20, 30 딱 맞게 넣을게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config 요걸 이제 전체로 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타입은 제일 중요한 게 요거죠. 이제 라인으로 그리겠다. 그럼 데이터 어디서 끌어오느냐? 위에서 만든 데이터에서 끌어오겠다. 그다음 options는 뭐냐? 라고 해서 이렇게 했는데 이 options를 우리가 뭘로 지정할 거냐면, 자, 일단은 responsive, 이거 그 화면 크기 변동에 따라서 얘가 반응할 거냐, 요걸 지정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maintain aspect ratio는 false라 이렇게 해줘야 이제 조금 더 자유롭게 그림이 그려질 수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다 그 그래프에 대한 데이터를 다 넣은 거죠. X축 데이터 넣고 Y축 데이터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전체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라인으로 그려라. 데이터는 요거, 옵션은 이렇게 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실제로 그래프를 그려주는 부분인데요. const my chart라고 할게요. 그래서 new의 my chart. 자, 이게 new의 my chart 이게 어디서 오느냐? 바로 여기서 요 오는 거죠. 그래서 new의 my chart 하고서 그 다음에 document에서 어디다 그릴 거냐? Document에 get element by id에서 my chart라는 영역에다가 그려주는 거죠. 여기 my chart가 어디냐면 여기 있죠, 그죠? 요 캔버스에다가 요걸 그리는데 요 config를 가지고서 그려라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그 차트를 그리는 기본적인 HTML 파일이 되겠죠. 다시 한번 살펴보면 요게 이제 핵심 데이터, 타입은 라인이고 데이터는 여기서 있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에 이렇게 가보면 데이터라는 것은 사실 여기서부터 쓰면은 일단은 타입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데이터고 데이터 안에 보면은 labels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공통적으로 쓰는 x, 그 다음에 여기 데이터 sets가 있어갖고 요게 배열로 돼 있고 각각의 선 하나마다 이런 object 하나씩 이렇게 돼 있고요. 요 안에 또 들어가면은 레이블이라는 게 있고요. 여기 보면 labels s가 붙는데 여기는 s가 안 붙어요. 레이블이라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실제로 그 데이터가 들어있는 거죠. 이런 이제 계층적인 구조로 돼 있어 가지고 우리가 이 구조에 맞춰서만 데이터를 집어넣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HTML 파일이 다 짜여졌기 때문에 이거를 실제로 그 웹브라우저에서 열면 이 데이터가 아마 그려질 거예요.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그 HTML 파일을 그냥 그 웹브라우저에서 열면 우리가 아까 봤던 그런 그래프로 나왔죠. 이 사이즈가 좀 안 맞긴 한데 뭐 나중에 사이즈는 맞추면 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그래프가 그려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January, 그러니까 여기 다 나와 있죠. 그래서 자, 여기에 이렇게 그 각각의 X축이 있고 실제로 이제 데이터들이 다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로도 옮겨 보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그리고 다시 한번 reload 한번 해보면 데이터가 잘 그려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갖고 우리가 데이터를 그리는 것이 되겠습니다. 아, 요게 잘못되어 갖고 크기가 안 맞아요. ratio로 맞춰주고요. 네. 오타가 많이 나네요. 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한 번에 이렇게 한 화면에 쫙 드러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약간의 그 처음에 로딩할 때 애니메이션도 있고 그래서 뭐 제법 멋지죠. 그죠? 예, 이런 식으로 하고 데이터를 쉽게 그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